7월 첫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7월 동안, 아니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께 올리는 감사가 더욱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어디에 계실 것 같습니까? 그야 모든 곳에 다 계시지요라고 대답하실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모든 곳에 다 계십니다. 그러나 기쁨으로 거하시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을 아이작 와츠라고 하는 분을 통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작 와츠라고 하는 분은 찬송가 작가로 유명한 분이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곡이 찬송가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입니다. 그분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두 곳에 계시는데 한 곳은 천국이요 또 다른 한 곳은 감사하는 마음에 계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천국과 감사하는 마음에 계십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미국의 어떤 사업가가 자동차 사고로 뇌를 다쳐 자신의 아버지조차도 알아보지 못하는 정신지체아가 된 지 8년 된 딸을 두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이 딸을 위해 기도하는데 갑자기 마음속에서 내 딸이 8년 동안 고생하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겠느냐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는 깜짝 놀라서 고개를 저으며 뭐라고? 내 딸이 8년간이나 고생하고 있는데 감사하라고? 그때부터 마음에 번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참 않다면 내 딸을 위해 감사하라는 음성이 계속해서 귓전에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때마다 사탄의 음성이 아닌가 하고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내 딸이 고생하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데 무슨 감사가 나온단 말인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내 딸이 8년 동안 고생하는 거에 대해 감사하라는 세미한 음성이 또 들려왔습니다. 그는 마지막이라고 하는 음성에 결단을 내리고 내 딸이 8년 동안 고생함에 감사합니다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딸이 있는 방으로 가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딸은 아버지가 보고 싶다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얼른 문을 열고 들어가 울음이 복받쳐 오르는 가운데 아버지는 딸을 꼭 끌어안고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실로 딸은 8년 동안의 고생이 끝나고 정신이 본래로 돌아온 것입니다. 감사할 수 없는데 감사했던 기도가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2024년 상반기가 지나고 후반기 시작하는 7월 첫 주에 우리는 맥추 감사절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2024년 상반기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셨습니까? 감사했다면 무엇 때문에 감사하셨습니까? 바라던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까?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찾아왔기 때문입니까? 묶여있던 일들이 저절로 풀렸기 때문입니까? 불안하게 여긴 일이 좋은 쪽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까? 기도한 내용이 응답되었기 때문입니까? 상반기의 삶에서 감사의 횟수가 많습니까? 아니면 감사의 횟수가 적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를 찾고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삶은 원망과 불평이 주인 노릇하게 됩니다. 감사는요, 믿음을 키우고 원망은 불신을 키웁니다. 감사는 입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나무가 뿌리에서 나오는 것처럼 입에서 나오는 것은 생각에서 나오는 뿌리입니다. 그래서 입은 생각이고 생각은 곧 입이라는 공식이 성립됩니다. 생각하다가 영어로 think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다는 thank입니다. 단어를 잘 보시면 I와 A가 다르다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단어의 어원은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생각 없이 무조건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감사할 내용이 생각에 있을 때 그것이 입으로 고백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에 담고 살아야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 내용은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무엇인지 깊게 생각하고 깨달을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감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는 크게 설 명절과 추설 명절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대표적인 세 명절이 있는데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장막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 절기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나와서 하나가 되어 나를 기념하고 내가 너희들에게 무슨 일을 했는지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예배하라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실 때 애굽에는 10가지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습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을 내리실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들아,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러하면 죽음을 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날을 기념하여 유월절로 지키라 말씀하시면서 이 달을 첫 달이 되게 하라 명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도 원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모든 것을 폐기하고 유월절이 있는 달을 첫 달로 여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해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린 양의 희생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건짐받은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에서 자유하게 되어 하나님이 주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새롭게 출발하는 날, 그날을 거룩한 날, 새로운 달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맥추절은 유월절 이후 7 안식일이 지난 후에 지켜졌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7 안식일 이튿날까지 50일을 계수하여 지켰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맥추절이 칠칠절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맥추절 칠칠절은 첫 열매로 추수절을 지키는 절기이고, 장막절은 출애굽 광야 생활을 기억하도록 7일 동안 초막을 짓고 거기서 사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맥추절과 장막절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절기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의 생활 동안 광야에서 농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농사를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먹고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맥추절을 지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유월절과 맥추절 그리고 장막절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은 당연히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 받은 사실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자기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일에 열중하면서 살았습니다. 오래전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에 미시간 호수가 있는데 배 한 척이 그 호수에 침몰되었습니다. 노스웨스트 대학의 한 학생이 뛰어들어서 물에 빠져 죽게 된 23명의 사람을 구출해 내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후에 토레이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설교하면서 그때 그 청년의 용기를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예배에 그때 학생이 백발 노인이 되어 그 설교를 듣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그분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면서 이 사건을 통해 가장 인상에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단 한 사람도 고맙단 말을 한 일이 없었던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감사할 줄 모르고 감사를 잊고 사는 것이 죄의 본성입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맥추절을 보리 추수를 기념하는 날이라고 말합니다. 맥추절이라는 말이 한글 성경에 맥추라고 되어 있어서 보리맥 추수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히브리 성경을 보시면 하그 하카츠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거두어 수확하는 절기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시면 The Feast of Harvest로 되어 있습니다. 추수의 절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의 핵심은 보리 추수에 있지 않고 추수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대부분 추수라고 하면 농사를 짓는 일과 연관해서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죄인들을 복음으로 구원하여 하나님 품으로 거두는 역사를 추수라고 그 의미를 확장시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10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추수는 사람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거두셔서 가나안 땅에 두신 것처럼 말입니다. 구원 역사의 관점에서 추수는 곧 출애굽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맥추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신명기 16장 1절 말씀 보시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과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지키게 하시는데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성소에 나와서 즐거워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소가 아니거나 즐거움 없이 드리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예의에서 벗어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든 가족과 모든 종과 손님까지 모두 맥추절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않고 모두 해야 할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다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존재입니다. 호흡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생명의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맥추절을 지킬 때 자원하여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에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서양 격언에 제일 가르치기 어려운 수학 문제는 우리가 받은 축복을 세어보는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놓고도 사람들은 그것을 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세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감사의 조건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감사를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깨닫지 못하면 예물을 드리라는 말씀에 마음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거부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은혜를 기억하여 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감사는 은혜를 잃어버리면 힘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절기를 규칙적으로 정하여 지키고 행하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광야에 있는데 어찌하여 맥추절을 지키라고 광야에서 말씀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광야에서는 얻을 수 없는 또 다른 은혜가 가나안 땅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고 계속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이 내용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또 다른 하나는 출애굽의 완성을 바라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출애굽의 완성은 애굽에서 나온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안식의 은혜를 누릴 때 출애굽의 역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참된 안식을 얻을 때 완성되는 것입니다. 맥추절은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 즉 애굽에서 구원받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통과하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에 입성하여 오늘 하나님이 주신 열매를 먹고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 맥추절을 맞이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은혜 때문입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행위, 즉 일하심이 없으면 그들은 출애굽할 수도 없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도 없을 뿐더러 가나안 땅에서 맥추절을 맞이할 수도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맥추절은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를 완성하는 것과 관련이 있듯이 신약에서는 보다 확장되어 예수님이 인류의 구원 역사를 완성하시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유월절은 어린 양의 희생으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이 사건은 장차 어린 양으로 오실 예수님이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죄에서 해방될 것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희생양이 되어주심으로 구약의 유월절을 성취하셨습니다. 이 사건으로 우리는 죄의 나라에서 출애굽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남은 것은 구원의 완성으로 얻게 될 안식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의 나라에서 출애굽이 시작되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출애굽의 완성, 즉 하나님 나라에서 안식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유월절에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신 것은 우리도 부활의 열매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일을 통해서 확증된다는 것입니다.
맥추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먼저 밭에 나가서 첫 단을 거두어 하나님 앞에 올렸습니다. 이것은 밭에 있는 모든 보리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 첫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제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주신 이 보리를 추수하겠습니다. 이러한 뜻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부활의 열매로 하나님께 올려질 것입니다. 이러한 뜻입니다. 맥추절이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유월절 다음 날부터 50일째 되는 날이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가다락방에 모여있던 120 문도가 기도하다가 성령을 충만하게 받게 됩니다. 성령을 받은 베드로가 복음을 증거하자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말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성령께서 추수하여 거둬들이신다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거두어 들인 사람들을 가르쳐서 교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결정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셔서 교회에 나올 수 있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계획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십자가에서 이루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성령께서 믿게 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누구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이제 복음으로 말미암아 맺은 열매를 거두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인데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과 피를 우리에게 다 주심으로 우리를 거두셨습니다. 죄의 열매는 영원한 심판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기에 우리의 삶에 죄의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의 열매를 맺는 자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버려질 인생이 아니라 추수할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지 아니할 수가 없고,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는 감사할 수 있는 존재라고 믿어야 합니다. 상반기 때와 하반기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평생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평생 그리스도로 감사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 갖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